제가 요즘에 유튜브로 주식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본 영상은 존리 선생님 영상입니다. 요즘에 한국에서 존리 선생님 때문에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알고 있는데 정말 그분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분 말 들어보면은 아, 내가 왜 진작에 주식 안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다 맞는 말 같아요. 어떤 건강한 회사를 내가 선정을 해서 그 회사를 서포트하는 마음으로 주식을 사는 거다. 그리고 팔지 않고 쭉 가지고 있으면 그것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것이다. 이게 너무나 당연한 말 아닌가요? 그리고 그분이 맨날 맨날 커피 먹을 돈으로 그냥 10,000원씩 이렇게 5,000원씩 주식을 사서 모으는 거지 한꺼번에 돈 많이 모아서 뭐 한 방에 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정말 좋은 말씀 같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조금씩 조금씩 주식을 사는 습관이 들이면은 정말 부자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그걸 참 많이 느끼고 그리고 근데 얼마 전에 제가 김작가TV에서 그거 성함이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분이 나오셔서 그분이 신사임당 채널에서 나오셔서 한 번도 말씀하셨었는데 1억을 모으면 평생 돈을 안 모아도 된다 라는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게 어떤 말이냐면은 미국 주식 중에 QQQ라는 주식이 있는데 그거는 ETF 주식이라고, ETF는 여러 가지 회사들이 모여있는 주식을 ETF라고 합니다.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그렇게 한 가지 회사가 아니라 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여러 가지 회사를 모아놓은, 그걸 모아놔서 그것들의 성장률에 따라 성장하는 주식을 ETF라고 하는데 그 QQQ라는 주식은 나스닥 알죠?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1등부터 100등까지 그 상장되어 있는 회사의 성장률에 따라서 성장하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그 QQQ는 미국의 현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주식이다. 그래서 그 주식이 망하면 미국이 망하는 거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한 주식이라는 것을 알겠죠? 이 주식의 성장률이 1년에 15%에서 20% 정도 된다고 합니다. 20년 평균을 봤을 때. 그렇다면 여기에다가 만약에 1억을 넣는다. 그러면 이 1억이 2배가 되는 게 5년 뒤라는 거죠. 그리고 이 2배 된 또 1억이 또 2배가 되면 5년이 걸리는 거죠. 근데 1억이 2배 돼서 2억이 되고 2억이 2배가 돼서 4억이 되고 4억이 2배 돼서 8억이 되고 그런 식으로 시간이 계속 지나갈수록 돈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부터 이런 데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요즘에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왜 이런 걸 몰랐지? 주식이라고는 그냥 덮어두고 생각도 안 했었는데, 그리고 그렇게 듣고 나서 주식들을 좀 보니까 정말 건강한 회사들은 막 매년 올라가요. 이 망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 주식을 싼 회사, 신생기업 그런 데다가 이제 많은 돈을 투자해서 한 방에 뻥튀기 하려고 하니까는 망하는 거더라고요. 그냥 내가 응원하는 회사를 선정해서 그 회사의 상황을 잘 살피고 그리고 그 회사를 내가 서포트한다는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돈을 계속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 커피값이라고 생각하고 20불씩 조금씩 조금씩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것이 정말 성장하더라고요. 돈이 성장을 해요. 주식의 개념은 일을 안 할 내 돈이 그냥 은행에 가만히 앉아있을 내 돈이 자기들이 알아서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참 재밌잖아요. 이런 걸 몰랐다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얘기를 안 해줬어. 조금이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면은 내가 진짜 지금 한 반은 retirement 했을 텐데 말이야. 그리고 지금 내가 20살 때부터 초반에 일 시작하고 뭔가 미용 시작하고 월급 50만 원 받으면서 일할 때도 30만 원씩 저금했거든요. 그러다가 투자 잘못해가지고서는 1,000만 원 날렸지, 그때 3년 모은 돈. 그러니까 그렇지 않았을 건데 말이야. 그 돈이 어딘가에 그때 당시 만약에 주식했으면 내가 3천원 넣겠지. 그러면 그 돈이 지금 20년 돼가지고 몇 억이 되지 않겠어? Anyway, 저는 정말 그래서 내 손님을 보면 젊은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 해줍니다. 그 영상들 봐라. 그리고 생각 잘하고 쓸데없는 돈 쓰지 말고 그런 데다가 장기 투자해라. 그것이 너의 미래를 만드는 길이다. 이것이 정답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시작이지만은 앞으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부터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공부하시고, 공부할 게 없어요. 그냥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들 쫙 들어보시고 수긍이 가시면은 열심히 하는 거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에이 그거는 어쩌고저쩌고, 그럼 뭐 지금 똑같이 사는 거고. 근데 저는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다 같이 부자가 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Anyway, 산책 다 했네.